2022년 3월 2일 수요일 새벽기도에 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구약성경 레위기 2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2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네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붙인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네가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제단에 올리지 말지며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아멘. 레위기 2장은 5가지 주요 제사 중 소제, 즉 곡식 제사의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원래 제사의 주된 제물은 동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곡식 제물을 드릴 수 있도록 한 것은 특별하고 이례적인 것입니다. 그러면 왜 곡식 제사를 허락했을까요? 유대 랍비들은 소제를 가난한 자들을 위한 번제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를 보면 소제는 동물 제사를 드릴 수 없었던 가난한 사람들을 배려한 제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 누구에게나 제사를 받기 원하셨기 때문에 소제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소제 안에서도 유향을 함께 섞어 드리는 경우와 유향을 넣지 못하는 경우도 소개하고 있는데요. 유향은 당시에 꽤 값어치가 나가는 예물이었기에 유향마저도 드릴 수 없던 더 가난한 자들마저도 하나님께 제사 드릴 수 있게 그 길을 열어주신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제에 있어서 특별한 부분은 다른 제사를 소개할 때 보면 주로 3인칭으로 제사자를 부르고 있는데 소제에서는 2인칭으로 부르면서 그 친밀감을 더 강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소제가 가난한 자의 작은 제사이지만 하나님께 나아가기에 조금도 부족하지 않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제사를 드림에 있어서 개인이 얼마나 소유하고 있는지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제사를 드릴 마음이 있는지, 드릴 때 얼마나 마음을 다해 드릴 것인지가 핵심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주께서 내게 얼마나 주신 것인지보다 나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주님을 위해 내가 얼마나 내어줄 수 있을지, 주를 위해 얼마나 헌신할 수 있을지를 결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내가 가진 것이 없어서 주께 드릴 것이 없다고 변명하지만 혹시 주께 드릴 마음이 없는 것은 아닌지 깊이 생각하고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소제가 갖는 큰 특징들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는 소제 제물들은 번제 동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자 자신이 직접 수확한 곡식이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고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소제의 재료는 고운 가루로 만들어서 드렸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곡식을 가루로 내어 빵을 만들어 먹는 것이 일상의 식사 방식이었기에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제물이라고 해도 일상의 것으로 드린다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헌신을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소제를 드릴 때 넣지 말아야 할 것과 넣어야 할 것을 구별해 주셨습니다. 누룩과 꿀은 넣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 이유를 정확하게 알려주지는 않습니다. 성경의 다른 기록들을 통해 유추해 보면 누룩은 제물의 형태를 변형시키기 때문이고 꿀은 제물의 맛과 향을 바꾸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과장하거나 포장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드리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이와 반대로 소금은 꼭 넣으라고 하셨는데, 소금은 약간의 맛을 내기는 하지만 누룩과 꿀과는 다르게 오히려 제물을 상하게 하지 않고 오래도록 그 모습 그대로 지켜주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 그 마음이 변치 않고 한결같아야 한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제는 전체적으로 소박한 느낌이 들지만 오히려 더 강하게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아시는 주께 감추거나 포장하지 않고 마음을 다해 한결같이 자신을 드리라고 도전하고 계십니다. 매일의 일상적인 삶 가운데 지금 가진 것으로 주께 드리는 것을 주님은 원하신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이 소제를 드리는 삶과 같이 온전한 마음으로 지금 드릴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좋은 것으로 주께 드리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그러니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드려야 하는 것이 맞는데 우리는 그러지 못합니다. 늘 계산하고 욕심내며 주께 드리기보다 내 것을 챙기는 우리의 부끄러운 모습을 회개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를 위해 한 일은 당연한 것임에도 늘 자랑하고 내세우는 부족한 우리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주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매일 주께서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주시듯 우리도 매일 우리가 가진 것으로 주를 위해 살아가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의 감사와 찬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고 매일의 헌신이 특별한 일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는데 우리의 얼어버린 마음도 녹아서 주를 위해 이웃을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릴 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